자, 안녕하세요. 믿고보는 횟집TV의 횟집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이 우럭입니다. 우럭인데 이 우럭 살수율을 한번 재볼까 합니다. 우럭 살수율. 제가 봤을 때 좀 커 보여갖고 빼긴 했는데 아마 키로 따마 정도는 안 나올 것 같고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울에 한 마리가 다 안 나오니까 접시를 올려주고 보시면은 이거 두면 안 되겠구나. 여기 보시면은 224g, 224g 접시 무게 224g에 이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자, 우럭은 죽은 거 아니에요. 제가 머리 한 대 쳐갖고 기절한 거예요. 기절. 뛰면 안 되니까. 지금 무게가 1270이죠. 1270. 그러면 한 800다마, 800다마 정도. 800 조금 넘는데 그냥 800다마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럭 살수율 제일 많이 나오게 오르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럭은 기본적으로 크기를 보시면은 머리가 4분의 1 정도 돼요. 4분의 1. 무게로 따지면은 이게 거의 3분의 1 나갑니다. 무게는, 머리 무게는. 크기는 4분의 1 정도지만 머리가 비중을 엄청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머리에서 살을 최대한 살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끝에 자리. 그리고 이 우럭을 자르실 때도 칼을 직각으로 넣는 게 아니고 대각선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대각선. 자, 살짝만 도마 한번 닦고 머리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자, 224g, 지금 5g 돼 있는데 물 들어가서 그럴 거예요. 지금 481, 481이니까 몇이었지? 224에서 483 됐어. 483. 그러면은 240, 240 되네요. 240. 이 머리 무게만 거의 240g 정도 나가는 거예요. 자, 내장하고 제거를 하고 깨끗하게 손질하고 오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질은 다 했고요. 이제 오로시를 할 건데요. 이거는 살수율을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다이묘 오로시를 하지 않고 산마임 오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칼을 막 갈았기 때문에 쑥쑥 나가네요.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칼을 최대한 뼈에 안 붙게 제거를 했고요. 갈빗대 제거도 최대한 뼈만. 자, 이제 탈피만 하면 되는데 마음 같아서는 탈피 안 하고 재고 싶지만, 왜냐면은 탈피하다가 살이 떨어져 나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손잡이 부분, 이 부분만 해도 살이 좀 떨어지죠. 이렇게 깔끔하게 오로시가 됐네요. 자, 이쪽도 깔끔하게 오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망의 살수율을 재봐야겠죠. 아, 왜 꺼졌니? 자, 요게 이 빛 때문에 또 잘 안 보이네. 보시면은 224g, 아, 221g, 221g입니다. 여기에 우럭 오로시 한 거를 누르면은 뭐야? 221g에서 511g 됐죠. 그러면은 290g 맞나요? 300g이니까 300g에서 10g 빼갖고 290g, 290g, 290g 나오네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800다마짜리 우럭을 잡으면은 290g 정도 나오는 건데요. 그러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800다마 290, 살수율을 계산해보면은 800다마에서 290g, 10%가 80g이니까 3, 8, 6, 30%에 35%, 그러면은 35% 정도면은 200, 3, 8, 6, 8, 4, 280g, 한 10g 정도 차이는데 한 35%, 6% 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럭 살수율은 36 정도. 800g짜리 우럭을 잡았을 때 살수율 36%, 280g, 아, 290g 정도 나오고요. 이 우럭 무게에 따라 살수율은 틀려질 수가 있고 무게가 틀려질 수가 있으니 모든 우럭이 살수율이 36% 정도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크기에 따라 틀려질 수 있으니까 그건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우럭 800g짜리 살수율 알아보는 영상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